가을아, 엄마가 가을이 사랑하는 거 알지? 가을이 엄마 사랑하는 거 알지?
엄마는 출근을 하면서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을 가을이에게 사랑한다고 말을 해줍니다.
우리 가을이 얼마나 사랑하는데. 이쁜 가람이. <laughs> 가람이. 자꾸 우리 손자 이름이 나온다. 가을아 미안. <laughs> 가을아. <laughs> 너하고 이름이 비슷해서 그래. 가을 사랑해. <laughs> 사랑해. 가을아. 삐진 거 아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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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이 사랑해. 응? 응. 가을이도 엄마 사랑해? 응? 눈 깜빡한 거 보니까 그렇단 얘기 같은데? 가을아, 엄마도 가을이 사랑해.
울컥한 거야?
<laughs> 아이고, 미안해.
<laughs> 왜 갑자기 울먹이는 거야?
목이 잠겨서 갑자기 가을, 어, 알았어, 알았어, 내려줄게. 알았어, 내려줄게. 엄마 기다렸어. 어우, 목욕까지 나가버렸죠? 응. 가을이 목욕까지 나가버렸죠? 거기서 놀면 어떡해, 더러운 데서. 나 우리 가을이 사랑해. 가을아, 사랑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뽀뽀. 음, 음. 가을아, 가을아, 엄마 사랑해? 엄마도 가을이 사랑해. 애기 이뻐, 애기 이뻐, 애기. 엄마 기다렸어, 엄마 기다렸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엄마 기다렸죠? 우리 가을이 사랑해. 가을도 엄마 사랑해? 어? <laughs> 가을아, 가을이도 엄마 사랑해? 가을이도 엄마 사랑해요. 엄마도 가을이 사랑해요. 아, 아이고, 눈도 이뻐라. 아이고, 잉크했어. 응. <laughs> 가을아, 좋아? 응? 여기가 좋아? 응? 가을아, 그릉그릉 하는 거 좋아서. 가을아, 좋아? 가자. 좋아. 가을 좋아. 좋아요? 가을 좋아요? 에이, 우리 뿐이, 우리 뿐이. 우리 가을이 사랑해. 가을이 사랑해. 가을도 엄마 사랑해? 가을아, 엄마 사랑해? 엄마도 가을이 많이 많이 사랑해. 이쁜 가을이. 응, 이렇게 이쁜데 어떻게 안 사랑해, 그치? 응, 가을아. 그래, 엄마도 가을이 너무 사랑해. 가을이도 사랑한다고? 알고 있어. 알고 있어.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엄마는 엄마 팩도 붙이는 거 귀찮으면서 가을이 간식 주는 건 안 귀찮아?
어, 어, 그건 안 괜찮아.
그럼 왜 안 귀찮을까?
<laughs> 우리 가을이가 이쁘니까.
<laughs> 사실 가을이는 잠만 자고 집에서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것 같지만 하루 종일 엄마를 기다리고 엄마를 반기고 엄마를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